안녕하세요. 기능의학 의사 김원장입니다. 골다공증 주사를 이미 맞아서 치료를 하고 있는데 뒤늦게 골다공증 주사 부작용을 알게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이제 골다공증 주사를 맞다가 끊으면은 골밀도가 확 떨어져 골절 위험이 생긴다고 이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하지만 효과가 미미하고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러한 주사를 계속 맞기도 애매하고 또 안 맞으면은 골밀도가 혹시나 떨어져 뼈가 약해질까봐 이제 걱정이 됩니다. 또 주사를 계속 맞다 보면은 치과 치료도 제대로 받지 못해 이런 걱정 저런 걱정 많이 하게 됩니다. 제가 진료했던 환자 케이스를 가지고 이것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0대 이제 후반 여자 환자가 한 6개월 전에 이제 골다공증 때문에 이제 제 진료실로 이렇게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골다공증 검사를 해보니까 이제 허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이너스 2.5가 나왔고 다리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2.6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딱 골다공증하고 골감소증 그 경계 사이에 있는 수치였죠. 그래서 이때 처음에 6개월 전에 이제 왔을 때 이미 그 골다공증 주사를 맞고 있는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그 주사를 이제 맞으니까 이제 6개월에 한 번 맞는 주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롤리아 주사인데 그 주사를 이제 한 두 번 정도 맞아서 치료를 했었는데 이제 부작용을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이거를 맞아야 되냐 말아야 되나 이렇게 저한테 계속 질문을 주셨는데 저는 이제 효과는 조금 미미한 편이고 부작용 우려가 있으니 이제 다른 방법으로 먼저 해보고 그리고 이제 방심하지 말고 이제 다른 치료를 병행을 하면서 검사를 이제 추적 검사를 한 다음에 거기서 심하게 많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다시 한번 주사를 그때 가서 맞던지 이렇게 고려를 해보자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처음에 왔을 때 그전에는 이거보다 조금 낮았을 수도 있는데 이제 제 병원에 왔을 때는 요 정도 수치가 나왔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6개월 동안 이제 제가 운동도 알려드리고 식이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이제 검사상에서 몸속에 염증이 있는 부위들을 파악을 해서 그것들을 이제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들을 안내해 드렸거든요. 그래서 6개월 후에 했는데 오히려 허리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2.2로 좋아졌고요. 다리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2.6으로 여전히 잘 유지가 되고 있었습니다. 두 개를 동시에 비교해 보면은 6개월이 지났지만 골다공증 주사를 안 맞은 지 거의 1년이 지났는데도 마이너스 2.5에서 마이너스 2.2로 잘 유지가 되고 있었고요. 허리. 그리고 다리도 마이너스 2.6에서 마이너스 2.6으로 잘 유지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사를 안 맞아도 충분히 이렇게 골밀도가 확 떨어지거나 그러지 않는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그래서 꼭 그렇게 겁먹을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환자한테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바로 이제 골다공증을 악화시키는 몸속의 이제 염증 상태를 이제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염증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 그거를 찾는 게 이제 저는 이제 가장 큰 급선무입니다. 그래서 그 염증을 찾는 여러 가지 이제 검사를 진행하게 되었고요. 주로 이제 혈액 검사를 통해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검사를 했지만 그 중에 이제 제 눈에 띄는 거는 이제 총 콜레스테롤이 197이었고요. 그다음에 HDL 콜레스테롤이 한 150, LDL 콜레스테롤이 한 105 정도로, 이 정도면 별로 그렇게 나쁜 편이 아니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 중성지방이 210으로 상당히 좀 높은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보나마나 이제 100 이상 또는 이제 105, 적어도 이제 150 밑으로 낮춰야 되는데 지나치게 중성지방이 높은 상태였고, 그 HDL하고 비율도 좋은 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 중성지방을 봤더니 혈관 쪽에 염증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겠구나, 이렇게 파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 환자는 이제 고지혈증 환자가 아니라서 이 검사는 하지 않았지만 small dense LDL 콜레스테롤 이 분획 검사를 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안 좋은 콜레스테롤 빨간색 영역이 이제 사이즈가 작은 LDL 요 수치가 이렇게 높게 나왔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지만 환자가 원하는 포커스는 이제 고지혈증이 아니기 때문에 요 검사는 하진 않았지만 이렇게 높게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환자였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혈관에 염증이 있을 것으로 이제 판단이 되었고요. 그래서 이제 혈관에 이제 어떤 요인 때문에 염증이 생기면은 스클레로스틴이라고 하는 성분이 증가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요게 이제 하는 역할이 뼈에 있는 칼슘을 배출시키고 결국에는 이제 골밀도가 떨어질 수 있고 골질도 떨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스클레로스틴이 올라가서 이제 뼈에 칼슘을 빼내게 되죠. 그러면 골밀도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게 어디로 가냐면은 이제 혈관에 침착이 돼서 플라크가 생기고 동맥경화가 진행될 수 있는 것으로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혈관의 염증을 낮춰주는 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이 혈관의 염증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저는 이제 아까 중성지방이 높았잖아요. 이 중성지방을 낮추는 게 이제 핵심 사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성지방을 어떻게 낮춰야 될까요? 그거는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린 가장 좋은 방법은 이 거저먹기입니다. 거저먹기. 거꾸로 저탄수화물 먹기. 요거에 대한 자세한 방법하고 내용은 지난 영상인 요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은 중성지방을 낮추는 아주 확실하고 쉬운 방법이 있으니까 요 영상을 보시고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꾸로 저탄수화물 먹기니까 탄수화물을 확 줄여야지 그 중성지방을 낮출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거저먹기 식단을 통해서 염증을 줄이고 항염증 그런 음식들을 잘 섭취하게 되면은, 항산화 염증을 잘 섭취하게 되면은 혈관의 염증을 충분히 잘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한번 꼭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런 식이요법을 안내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BUN 크레아틴이라고 해서 혈액 요소 질소 이 비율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물론 이분이 이제 뭐 신장이 안 좋은 환자는 아니었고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장 속에 유해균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곰팡이 같은 안 좋은 세균이 있을 수 있고, 뭐 증상으로는 가스가 많이 차고 배가 벙벙하고 방귀가 많이 나오고 뭐 트림이 나오고 변이 안 좋을 수 있는 그런 소화기 증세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요런 이제 장내 세균도 염증이 있는 것으로 이제 좀 판단이 되고, 좀 더 확인해서 할 수 있는 검사는 이제 소변 유기산 검사를 해서 장내 세균 상태를 확인해 볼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요것도 좀 의심이 되는 상태였고요. 그리고 이제 검사를 해봤더니 영양소 상태를 봤더니 이제 칼슘도 조금 부족한 편이었고요. 인도 부족하고 아연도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영양소가 동시에 부족한 경우에는 소화 흡수의 문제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소화 흡수 문제 같은 경우에는 위산 점검이 좀 필요했습니다. 위가 얇아져 있고 위축성 위염이 있고 위 기능이 떨어져 있어서 어떤 음식물을 먹어도 충분히 그 영양소가 흡수되지 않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를 해결하지 않으면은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되겠죠. 그래서 위산을 점검을 하고 위산이 부족하다고 판단이 되면은 위산을 이제 보충해주는 이제 치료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골 대사 상태를 봤는데 이 환자분은 골 대사 상태를 보니까 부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이제 43.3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약간 비타민 D 내성이 있을 수 있고요. 뭐 D는 이제 30 이상으로 이렇게 높게 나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부갑상선 호르몬이 이렇게 살짝 높은 경우에는 비타민 D가 이제 뼛속 그 세포 안으로 충분히 들어가서 작용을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일단은 비타민 D를 좀 높일 수 있고요. 조골세포 기능을 보는 오스테오칼신이 감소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CTX는 이제 파골세포 기능을 보는 물질도 이렇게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아무래도 그 주사를 맞은 그 효과가 아직까지 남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사 치료를 한 흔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환자분의 이제 근육 상태를 체크해 봤는데요. 그래서 체성분 분석 검사를 했더니 전체 골격근 양이 한 20.5kg로 조금 부족한 편이었고요. 이제 키와 체중에 비해서 좀 부족한 편이었고, 다리 근육도 이제 오른쪽이 6.0, 왼쪽이 6.1로 이렇게 다리 근육도 좀 부족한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다리 쪽을 한 6.5까지 이렇게 높이는 것을 이제 목표로 이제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는 것을 이제 강하게 추천을 했고요. 근데 이제 운동을 이렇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시키면은 꼭 핑계를 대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나는 이제 나이가 많아서 운동 못한다, 운동할 시간이 없다, 이런저런 계속 핑계를 대시거든요. 그래서 나이가 많다, 나이가 너무 많다, 나는 나이가 많아서 못한다, 나이, 나이, 나이 핑계를 되게 많이 대시는데, 이제 그럴 때마다 이제 제가 이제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나이만 탓하기에는 이제 감당해야 할 건강 위험이 상당히 크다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그 문제가 이제 골다공증이 단순히 이제 골다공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그 합병증인 이제 골절로 이제 고생을 할 수 있거든요. 이 골절이 보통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고관절 골절 환자 같은 경우에는 수술을 하더라도 1년 내 사망률이 14.7%고요. 2년 사망률은 24%가 됩니다. 그래서 이 고관절 골절이 안 생기게끔 강력하게 예방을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합병증 사망률이 너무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관절 골절은 이제 적절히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면은 1년 내 사망률이 25%, 2년 내 사망률이 70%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허벅지 고관절에 이제 골절이 생기면은 이렇게 인공관절을 해야 되는 수술인데, 안 하면은 이게 웬만한 암보다 사망률이 상당히 높은 위험한 그런 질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술을 해도 수술도 만만치 않고요. 그리고 이제 사망률이 제법 된다, 그런 걸 알기 때문에 이것을 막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건 예방이다. 그래서 운동을 해야지 괜히 게으름 피우고 핑계대고 꾸물거리다가 운동 안 하다가 이제 이런 일을 이제 겪게 됩니다. 그래서 꼭 운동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는 60대 분들이 오셔가지고 나이가 많아가지고 운동 못 한다고 이렇게 핑계 대시는데, 이 박서희 할머니 같은 경우에는 90세세요. 나이가 90세인데도 하루에 이제 일주일에 두세 번 이상씩 가셔가지고 헬스장에서 이제 2시간씩 이런 기구 운동을 하시거든요. 90세인 분도 이렇게 건강하게 자기 관리를 꾸준히 하는데, 60세밖에 안 되신 <laughs> 환자분들이 나이 많다고 운동 못 한다고 이렇게 핑계를 대요. 그럴 때마다 제가 이제 이 할머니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이 임종소 할머니도 운동을 82세신데 이제 83세 되셨겠네요, 올해. 그래가지고 운동을 지금도 이렇게 꾸준히 하고 계시잖아요. 예, 그래서 가급적이면 PT를 받으라고 그렇게 추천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혼자서 가끔씩 진료실이나 집에서 이제 맨몸 운동이나 아령 이런 거 들고 운동을 했는데 아무래도 좀 부족한 거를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병원에서 가까운 곳에 이제 전문가의 PT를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얼마 전에 시작했는데 이렇게 골다공증이 있어서 근육량이 부족한 분들은 가급적이면 가까운 PT를 받을 수 있는 곳에서 운동을 좀 전문가와 상담을 받고 교육을 받아서 운동을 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마다 이제 제가 추천했던 환자분에게도 추천했던 운동들은 이런 거죠. 이제 스쿼트, 런지, 그 다음에 뒤꿈치 들기, 한발뛰기, 플랭크, 힙 브릿지 등등 요런 다양한 운동들을 이제 체중 부하 운동을 해주시면 되겠죠. 근데 요거는 주로 이제 하체에, 왜냐면 우리가 이제 골절 중에서도 그 고관절 골절이 되면은 크게 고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하체 운동을 주로 많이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도 상체 운동도 중요합니다. 그 상체 운동 중에서 이제 lat pulldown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이렇게 바가 있는 운동이라서 이제 위에서 이렇게 끄집어 내리는 운동 있잖아요. 그 운동을 해서 이제 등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을 해야지 등 근육이 좋아지고 척추에 이제 골밀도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골질이 좋아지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PT를 받으시면은 아마 lat pulldown은 거의 기본으로 알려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추천하는 게 이제 시티드 로우라고 해서 노젓기 하는 거죠. 앉아서 요런 운동도 등 근육 운동을 강화시키는데 아주 중요한 운동이기 때문에 요 운동도 꼭 근력 운동에 포함시켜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밴드 같은 거를 구매하셔가지고 문에다가 이렇게 끼워가지고 이렇게 lat pulldown 운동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밴드를 이제 다리에 껴가지고 이렇게 당겨서 하는 운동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방법은 많이 있거든요, 집에서도. 그래서 꾸준히 하는 게 문제고, 이왕이면은 다른 사람과 같이 어울려서 함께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Y자 운동도 이제 추천을 드리거든요. 이렇게 엎드려 가지고 엄지를 이렇게 세워 가지고 Y자를 만들고 상체를 드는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운동도 하셔가지고 척추 기립근을 강화시키는데 중요한 운동이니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플랭크도 이제 하시면 도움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운동을 이제 강하게 제가 꼭 추천을 하고 운동을 시키고, 그리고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와가지고 이제 근육량이 늘었는지 줄었는지 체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6개월 동안에 이제 근육량 변화를 살펴보면은 해당 환자가 이제 한 20.5kg였는데 한 0.5kg 정도 좀 늘었네요. 근데 운동을 그렇게 엄청 열정적으로 많이 하지는 못하셨어요. 대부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운동을 조금 하셔가지고 근육량이 좀 늘었고 다리 근육도 한 0.2kg씩 양쪽에 좀 늘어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근육량이 늘었고, 그리고 이렇게 운동을 해서 근육량을 이제 키우게끔 교육을 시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단백질 섭취도 중요하잖아요. 요 단백질 섭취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1kg에 1g의 단백질을 섭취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은 60kg면은 60g의 단백질 섭취가 필요한데, 고기 60g을 먹는다고 해서 그 안에 단백질이 60g 있는 게 아니잖아요. 보통 이제 4분의 1, 25% 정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감안하면은 이제 요렇게 다양하게 섞어가지고 이제 드시면 되겠습니다. 계란, 현미, 소고기, 두부, 낫또 등 이런 요 정도를 섭취하게 되면은 단백질이 대략 한 60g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자기 그 체중에 맞춰 가지고 적절하게 좀 계산하셔 가지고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적절한 영양소 보충도 좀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한다고 늘지는 않아요. 이제 당연히 운동도 하셔야 되고, 그 단백질도 충분히 섭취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영양소 보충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우선적으로 추천하는 영양소는 비타민 A, D, K2, 그 중에서도 이제 K2가 혈액에 있는 칼슘을 뼈로 넣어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비타민 B군, 이제 코큐텐, 그리고 비타민 C, 특히 이제 흡수율이 좀 높은 리포좀 비타민 C를 추천하고요. 그다음 미네랄 같은 경우에는 마그네슘, 아연, 셀레늄 등 이런 것들이 복합제로 들어있는 제품을 한꺼번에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음식은 500mg 이하로는 보충제로 섭취할 수도 있고요. 가급적이면은 멸치나 병오포 같은 음식으로 충분히 섭취를 하고, 소화 흡수가 안 되는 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감식초 같은 거를 조금 드셔가지고 식사 중간에 드셔서 산을 보충을 해서 이런 칼슘 같은 거를 이온화 시켜서 흡수율을 높이는 그런 방법을 또 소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6개월마다 맞는 그 골다공증 주사를 안 맞은 지 1년이 지났는데도 이렇게 이제 식이요법도 하고 염증도 줄이고 운동도 하고 단백질도 충분히 보충을 하고 근력도 늘리고 그렇게 하니까 이렇게 골다공증이 오히려 더 좋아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주사 안 맞는다고 무조건 골밀도가 떨어지는 건 아니니까 앞에 방법들을 검사 같은 걸 좀 해보시고 방법들을 좀 시도해 본 다음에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게 좋은 결과도 있을 수 있다는 걸 한번 소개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골다공증 주사 쫄 필요는 없다. 충분히 다른 방법을 시도해 보면서 살펴봐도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